시로 꿈꾸는 우리 교육의 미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정재찬 교수님을 모십니다.
사실 저는 이게 막 진로, 우리 아이들의 꿈 그런 거죠, 주제가. 제가 책을 한 권 쓴 게 53세, 제가 53살 때 일입니다. 그래서 53살에 신진 작가상을 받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의 진로가 10대에 매달려 있지 않다는 그 말씀부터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에서 현장 교사로 5년을 사실 우리 고등학생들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청주에 있는 교육대학교에서 초등교사 양성을 하는 대학에서 10년간 근무를 했고요. 지금은 중등교사를 양성하는 사범대학에서 10년 넘게 있어요. 교과서 많이 썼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능, 국어교육, 국어영역 출제위원장을 수차례 역임하였으며 전체 영역의 총위원장 되기 직전에 그만 한양대학교 입학처장이 되는 바람에 출제위원장을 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 충분히 사실은 어디 가서 내가 교육에 대해서 아는 척 할 만한데 제가 지금껏 단 한 번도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어디 가서 나 선생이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한 적이 없어요. 사실은 저는 대한민국 교육 잘 됐을 때의 증거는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공교육 교사가 나 교사라고 말할 수 있고 누구나 그 사람을 신뢰하고 누구나 그 사람을 부러워할 수 있으면 대한민국 교육 끝난다고 생각해요. 그럼 그의 목표 다 이룬다고 생각할 만큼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분들입니다. 사실은 교육의 공교육의 서비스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성스러우면서도 그 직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어렵냐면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분들은 사형식으로 사는 분들이에요. 추억의 영문법 한번 해볼까요? I teach my students math. 추억의 사형식 문장입니다. 가르치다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두 개의 목적어 IO, DO 기억나세요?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 두 개를 동시에 수반하는 게 가르친다라고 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나는 수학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IO들이 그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학도 사랑해야 되고 애들도 사랑해야 되는데 두 싫어하는 애들을 사랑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참 어려운 직업이에요. 환자에게 입에 쓴 약을 주는 것처럼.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요. 애들이 선생님한테 물어요. 키팅한테. 선생님 왜 여기 계세요? 키팅은 아이비리그로 진학을 합니다. 웰튼 아카데미 나와서 아이비리그로 갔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주는 가장 큰 장학금인 로즈 장학금을 받아서 영국에 있는 케임브리지에 유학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런 사람이 지금 모교에 국어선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왜 선생하세요가 그 뜻이에요. 선생님 같은 스펙이 왜 선생하세요? 라는 뜻이었어요. 그때 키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Because I love teaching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가르치는 게 좋아서, 나는 가르치는 걸 사랑해서 라고 참 대답을 합니다. 영화니까 저렇게 개멋지게 답을 할 수 있는 거죠. 키팅은 항상 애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Make your own life extraordinary 하게 살아라. 좀 특별하게 살아라. 이때 특별은 잘난 척하라는 뜻이 아니라요. ordinary 하지 말고 개성 있게 살아라는 뜻이었어요. 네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라. 정 교수는 강의평가 최우수에 대해 잘 따라와준 학생들 덕분이라며 공을 돌리는 겸손함을 보였다라는 인터넷 한양 뉴스예요. 제가 한양대 있지 않습니까? 한양대는 굉장히 공대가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공대생들이 얼마나 융복합적인 아이들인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무식한 게 아니고요. 그냥 영혼이 맑은 애들이에요. 학기 말에 박수는 받아봤지만 얘네들처럼 매 시간 끝날 때마다 박수 쳐준 애들은 처음 받아봐요. 그리고 학기 말 되니까 애들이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서 기립박수를 해줬어요. 그걸 잊을 수가 없어서 쓴 책이 시를 잊은 그대에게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 40명의 첫 공대생 애들. 그래갖고 이제 그 입소문이 나서 의대, 법대 애들이 다 듣는 200명짜리 강의로 이제 발전하게 된 거예요. 부작용이 있어요, 또 꼭. 하루는 공대 건축과 4학년 졸업반 학생이 저한테 오더니 교수님 정말 한 학기 내내 감동이 많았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어릴 적부터 제 꿈이 문학이었고 그냥 가슴이 덜컥 내려. 남의 집 귀한 자식이 공대 건축과 4학년 졸업을 앞두고 교양 강의 하나 잘못 들었다가 인생 조질 생각을 하니까 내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랑하는 제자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꿈은 간직하는 거야. 의술, 법률, 사업, 기술 하더라도 무엇을 하든 문학을 하렴, 예술을 하렴, 종교를 가지렴 뭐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의술, 법률, 사업, 기술 성공해야만 돼. 그런 테크닉을 가르쳐주는 곳이 학교에서는 안 되겠다. 시인들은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마종화 시인이에요. 딸에게 이런 시를 써줬어요. 한 시인이 어린 딸에게 말했다. 착한 사람도 공부 잘하는 사람도 다 말고 관찰을 잘하는 사람이 되라고. 오늘은 학교에 가서 도시락을 안 싸온 아이가 누구인지 살펴서 함께 나누어 먹으라고. 저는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변혁시켜야 된다, 교육을 혁신해야 한다면서 입에 거품을 물고 건방지게 말하는 꼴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얼마나 힘들어서 그게 안 되는지 이해도 안 하고 학부모들이 얼마나 어떤 점에서 속상한지 이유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고 적어도 우리한테 예를 갖춰서 공손하게 그게 우리의 옳은 미래일 것 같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을 해줬으면 하는 겁니다. 좋아하면 아이들은 무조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있는 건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이 게임 같은 거 싫어하시지만 우리가 게임 업체에서 본받아야 될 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만들어 놨길래 우리 애들로 하여금 저렇게 미치도록 밤새 스스로 밤을 새가며 더 높은 세계로 나가게 만들어 놨을까? 정말 자기주도 학습을 막 해나가요. 근데 그렇게 하다 하다 안 되면 절대 안 되는 대목이 있는데 그때가 바로 현질 타임이에요. 게임이 좋은지 나쁜지는 차치하고 게임 업체만큼 우리가 과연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고 있을까? 그 고민을 해보자는 겁니다. 1학년 때는 의사, 2학년 때 정신 차려보니까 택도 없다는 걸 알고 생명공학과 뭐 이 정도 돼야 애가 꿈에 관해서 근처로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는 것도 당연히 탐색해보고 그래야 되는 것이지, 그거를 대학의 점수에 맞추기 위해서 의사 의사라고 그렇게 써야 돼, 엄마는 교수 교수 교수로 쓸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거는 목표와 결과를 혼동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 아이들을 살려야 한다. 아이들의 창의와 인성을 살리는 교실, 시적 정의가 넘치는 나라를 저는 꿈꿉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대접해야 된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환대밖에 없다. 우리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환대해주는, 그래서 그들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꿈을 같이 키워주는 것이 선생님이라고 불려서 같이 나는 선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